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다. 한 달 수수료 페이백으로 평균 사십만 원에서 억대까지 받을 수 있다니 안 믿기시나요? 하지만 위험한 셀퍼럴 방식이 아닌 안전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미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방법을 통해 큰 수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메타페이인데요. 메타페이는 코인 선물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유저에게 환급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혁신적인 플랫폼입니다. 오늘은 왜 메타페이가 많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필수로 자리 잡았는지와 어떻게 높은 수익률을 가능하게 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가 나오기 전 레퍼럴과 셀퍼럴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레퍼럴은 트레이더가 받는 금액이 너무 적고 셀퍼럴은 자산 동결과 계정 정지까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메타페이가 등장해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레퍼럴과 셀퍼럴의 장점만 가져와 주요 거래소와 계약을 맺어 안정성을 보장하고 커미션 수익의 대부분을 유저에게 환급하는 구조로 높은 페이백을 제공합니다. 특히 코인 선물 거래에서 빈번한 거래와 레버리지 사용으로 수수료가 쌓이기 쉽습니다. 수익이 나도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땐 메타페이를 이용하면 거래 비용을 줄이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가입 방법도 간단합니다. 메타페이 전용 링크를 통해 거래소 가입하고 케이와이씨 인증하고 페이백 신청하면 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메타페이를 통해 수수료 환급받고 거래 비용 부담 고민 해결하세요. 감사합니다.